할렐루야. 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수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10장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오늘 여러분과 나눌 말씀의 제목은 도피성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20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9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20장 1절로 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을 너희를 위하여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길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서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새벽에 어떤 마음으로 오셨습니까? 기쁨이 넘쳐서 나온 분도 계시겠지만 대부분 새벽 기도를 나오시는 분들 중에는 마음이 무겁거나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있어서 나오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잠자리에 누웠는데 생각이 멈추지 않습니다. 후회가 떠올라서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이 자리에 나온 분도 계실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새벽 기도는 잘 하고 있는 사람이 오는 시간이 아니라 자신의 힘으로 버티기 힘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사람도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고의가 아니었습니다. 실수였습니다. 정말 이건 사고였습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는 한순간에 쫓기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도피성을 정하라. 정죄가 아니라, 설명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피할 곳을 먼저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수아 20장은 전쟁 이야기가 끝난 뒤에 나옵니다. 이제 땅이 다 나누어지고 정착하여 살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시점에서 정착지에서 잘 사는 법을 가르치기보다 먼저 실수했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질서를 무너뜨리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죄를 없던 일로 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어떤 사람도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비록 그가 살인자일지라도 원인과 동기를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하나님은 사건보다 사람을 먼저 보십니다. 잘못보다 생명을 먼저 보십니다. 우리는 실수한 사람을 보면 왜 그랬어? 라고 먼저 따져 묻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으십니다. 먼저 살려면 도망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도피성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도피성은 사고가 난 뒤에 급하게 만든 제도가 아닙니다. 미리 정해두셨고 미리 위치도 정해두셨고 누구든지 갈 수 있도록 길까지 준비해 두셨습니다. 왜냐하면 실수는 예고 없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설마 이런 일이 생기겠어 하며 생각하다가 순간에 무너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산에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옆에 산불이 크게 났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이유를 따질 겨를 없이 짐을 챙길 시간도 없이 그냥 살 수 있는 곳으로 뛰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저기 산불 대피소가 보입니다. 그래서 산불을 피해 급하게 들어가려 하는데 대피소 입구에서 소방관이 우리를 막고는 어떻게 대피소까지 오게 되었는지 자초지종을 설명해 보라면 어떻겠습니까? 너무 황당하지 않겠습니까? 이때는 불이 삼키기 전에 그냥 빨리 대피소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도피성을 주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설명보다 생명이 먼저고 판단보다 보호가 먼저라는 것입니다. 도피성에 들어간 사람은 즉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그 누구도 어떤 이유로도 그를 해칠 수 없었습니다. 도피성 안에서는 분노가 멈추고 보복이 멈추고 시간은 흐릅니다. 하나님은 즉각적인 처벌보다 회복의 시간을 허락하시는 분이십니다. 한 법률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는 피의자가 먼저 안전해야 한다. 분노 속에서 군중에게 맞아 죽어버리면 그 뒤에 정의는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십니다. 정죄보다 먼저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본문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이 하나 나옵니다. 다 같이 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에 거하라. 왜 하필 대제사장의 죽음입니까? 그 한 사람의 죽음이 다른 사람의 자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단 한 사람이 동생 대신 책임질 수 있다면 그렇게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법적으로는 불가능했지만 성경에서는 이 불가능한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 없는 분으로 우리 대신 죽으셨습니다. 그의 죽음으로 우리는 더 이상 도망자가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실수했을 때 어디로 도망치십니까? 핑계로 도망치지 않습니까? 침묵으로 숨어버리진 않으십니까? 스스로를 정죄하며 마음의 감옥 속에 자기 자신을 가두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숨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도피성이신 주님께로 오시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도피성에서 풀려난 사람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가족에게로 돌아갔습니다. 다시 자신의 삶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도피성은 머무는 곳이 아니라 사실은 다시 살게 하는 곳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새벽에 도피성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품 안에서 잠시 쉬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여러분들을 쫓아옵니까? 누가 여러분들을 두렵게 합니까? 누가 여러분들을 한숨 짓게 합니까? 죄입니까? 아니면 현실적인 문제입니까? 관계의 문제입니까?
어떻게든 이들에게 약점을 잡힌 이상 우리는 우리 스스로 그 힘으로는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무슨 대가입니까? 로마서 6장 23절에서는 이미 말씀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이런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완전한 도피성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다시 숨을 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를 대신해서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기도할 때 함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죄의 자리에서 은혜의 자리로 부르신 하나님, 도피성이 되어주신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고 함께 간절히 주님의 은혜를 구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 죄인들을 위해 영원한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해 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벗어날 수 없었던 그 온통 엉망진창이었던 우리의 죄와 허물들을 그저 주님 앞에 나아가서 내려놓습니다. 주님께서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를 죽이시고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복음 안에서 주님을 믿고 주님 안에서 기도하며 숨을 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쫓아올 수 없습니다. 주님, 우리의 영원한 도피성이 되어 주셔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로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간절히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을 주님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안식하며 또한 주님의 은혜를 인해 만족하는 귀한 인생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